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5장입니다. 누가복음 15장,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 제가 읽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홉 아홉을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1장부터 끝장까지 15장에 보면 1절부터 끝절까지 나오는데 세 가지 비유가 딱 나와요. 여러분 잘 아시잖아. 15장에 보면은요, 100마리의 양이 한번 잃어버리는 그 비유가 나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0드라크마 중에 하나 잃어버려. 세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나와요. 이게 세 가지 비유인데, 예수님은요, 지금 이 1절 2절에 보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1절 2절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죄인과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왔어. 듣고 싶어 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 해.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었다고 마음으로 고백하고 싶어 해. 그런데 말씀을 들으러 나왔는데 밑에 누구예요? 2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뭐예요? 빈정거리며 수군거려. 그게 우리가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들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어하는데 내가 그 사람 힘든 걸 모른 척 하면 빈정거리는 거예요. 2절의 말씀이 그 말씀이거든요. 아니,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입장을 모르고 살아가니까 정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우리가 선민이고 우리가 택정된 사람이고 나는 나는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나를 너들은 개 취급하는 죄인과 이 세리란 말이에요. 이렇게 취급하는 거예요. 여기도 지금 힘들어하고 어려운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을 안지 못하면 탕자를 다 이런 양을 우리가 그냥 방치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읽는 내용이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근데 이 세 가지 비유예요.
근데 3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세 가지 비유들로입니까? 이 세 가지 비유입니까? 비유 하나예요, 하나. 단수예요, 단수. 그러면 이 세 가지 비유, 아니 잃어버린 양, 100마리 양 중에 잃어버리는 것, 10드라크마 중에 잃어버린 것, 그 다음에 이 탕자 두 사람 중에 잃어버린 것, 근데 어떻게 하나 얘기를 할까요? 이 성경에 들렸을까? 아니요. 이 내용들은 하나의 얘기란 말이에요. 하나의 얘기. 정말로 잃어버린 양에 대한 하나의 얘기. 근데 이 제목이 잃어버린 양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마음만 알고 우리가 뮤지컬 볼 거예요. 멋지게 하는 뮤지컬 정말 힘써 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볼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 거예요? 잃어버린 양이지만 잃어버린 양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냐고요. 그 마음을 우리가 품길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지길 소망합니다. 그것을 지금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풀어서 주시는 거거든. 하나님의 말씀, 마음이 뭘까요? 하나님은요, 정말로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 사랑이라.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내 멋대로 했는데 아니고, 정말로 요한 웨슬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요한 웨슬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면 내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리가 너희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정말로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게 하나님이 하고 싶은 거라니까요. 내가 기뻐하는 게 하나님 기뻐하는 거라니까요. 나는 좋아서 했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시다니까요. 할렐루야! 이 경지까지 가는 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이 이 말씀을 하거든. 하나님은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우리가 밖에 전도하고 행동하고 정말 옆에 사람을 품고 하는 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거든. 정말로 하나님은요, 이 모든 세 가지 말씀이지만 4절에 보면 나오잖아요. 이 어떻게 얘기해요? 4절에 보면 우리 이제 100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 정말로 이 많은 교인들 중에 한 사람이 실족돼 버렸어. 아니 한 사람이 마음이 아파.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잃어버리는데 목자가, 여기서 목자가 어떻게 찾죠? 4절에? 4절에 보면 찾아내기까지 찾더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 첫 번째예요. 하나님의 마음은요, 아유 오늘 하루 종일 찾았으니까 안 되겠다, 손 털고 내일 찾자. 아니, 하나님은 찾아내기까지 찾은 줄 믿습니다. 우리를 정말로 어디까지 가 있거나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찾아낼 줄 믿습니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 이 목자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
그런데요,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갈 길로 가잖아요. 저와 여러분 다 양 같아요. 나는 거룩한데 쓸데없는 그 욕 아니죠, 그죠? 쓸데없는 소리라니까요. 우리 다 그렇게 갈 수 있다니까요. 이사야 성경의 얘기예요. 이사야 53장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갈 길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을까요? 주님을 잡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잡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 이렇게 갖는 양이 이 성경에 보면 이상한 게 지금 마태복음 18장 12절에 보면 똑같은 얘기가 또 나오거든요. 실제 마태는 보면 이 100마리 중에 잃어버린 양 이런 가는 그게 뭐냐면 플라나우예요. 플라나우. 단어가 들려요. 지금 여긴 아폴림이거든요. 지금 누가복음엔. 그런데 플라나우가 맞아요. 그게 뭔 말이냐면 양이 지가 잘못해서 잃어. 지가 잘못해서 가거든. 양은 초근시예요. 10m 앞을 못 봐요. 그러니까 양은 사람의 모습, 아니 그 목자의 모습 보고 따라가지 못해요. 음성을 듣고 따르잖아요. 요한복음 10장 3절에 보면 얘기를 해요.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해요. 우리가 음성이 듣길 소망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돼요. 양들은 초근시기 때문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가 양은 소심하고 정말로 이렇게 급하고 고집세고 하기 때문에 가가 넘어지고 정말 잃어버려요. 그러면 절대로 양이 혼자 못 돌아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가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우리가 떨어져가 간다면 성령님이 도우시려면 절대로 이 자리에 올 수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서 정말로 사랑하고 안아주고 땅 당겨주지 않으면 절대 오지 못하거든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거든. 찾아내기까지 찾는 우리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목자의 마음을 우리가 가슴 깊이 안고 나가는 심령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걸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정말로 사랑으로, 정말로 아니요, 우리의 잘난 것 하나도 없다니까요. 죽어도 주님, 죽어도 예수님, 죽어도 그리스도, 죽어도 십자가, 할렐루야! 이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 언제 찾아내기까지, 찾아내기까지 찾아요. 이게 우리 목자의 심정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마음인 줄 압니다. 그 다음에 보면 5절이 뭐 어떻게 나와요? 양을 찾은 즉, 할렐루야. 기쁘잖아요. 찾은 즉 어떻게 해요? 양을 타고 옵니까? 어깨에 메고 와요. 이게 아버지의 심정입니다. 나는 정말로 아버지 볼 낯이 없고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정말로 주님을 나를 안고 내를 찾아내고 어깨에 매는데 어깨가 복수예요. 이래 매는 게 아니라 어깨에 척 걸쳐요. 하나님 등에 타보셨어요? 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외로울 때 하나님의 어깨에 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타시려면 하나님은 양쪽 어깨에 턱 안아주실 줄 믿습니다.
양은 절대로 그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고집세고 힘들고 안 보이고 어렵고 그 상황 중에 있는데 정말 목자가 와서 나를 찾아가지고 어깨에 메고 가니까 양은요 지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두려운 그 상황이었다니까요. 우리가 그런 상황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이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게 지금 이 말씀이 5절의 말씀이거든요. 찾아낸 즉 어깨에 메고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우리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갈망하며 이렇게 사랑하며 정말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걸면서까지 우리를 정말로 살리기를 원하실까요? 그게 5절에 나와요. 6절에 나와요. 6절에 보면 이 찾아내서 나와 어떻게 함께 즐기자 그래. 할렐루야. 여기에 있는 사람이 한 사람 실족대가 나머지가 만약에 99마리, 이거는 정말로 이렇게 과장법이고 히브리의 그 수사적 표현이지만 1000명, 10,000명, 100명이 있다 할지라도 한 사람이 없으면 여기서 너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가 아무 쓸모없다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그 한 양 한 마리 때문에 아파한다니까요. 그러면 찾아낸 즉 어떻게? 나와 함께 즐기자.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오늘 뮤지컬도 보고 멋지게 볼까 하지만 정말로 가슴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감정을, 그 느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상처받은 영혼에게 정말로 안고 살아가고 그 하나가 될 수 있는 심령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나와 같이 즐기자는 거예요. 나와 같이 즐기자. 그런데 여기 보면 한 마리가 몇 마리에 한 마리예요? 99대 1이에요. 99대 1의 히브리에는 과장법으로 하찮은 거라는 말이거든요. 그 히브리의 수사법에는 하찮다는 말이 이거예요. 99대 1, 100대 1. 우리 중에도 에이, 저 사람은 아니야, 저 사람은 나보다 못해, 저 사람은 흡 안 돼, 끝났어. 아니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이 있어야 그 100명이, 충만한 숫자의 100명이 완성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을 말씀하고 계신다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설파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그렇다. 정말로 이 마태복음에 보면 너가 그냥 이렇게 잃어버렸지만 이 누가복음은 아폴롬이 가는 거는요, 목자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정말로 이렇게 타락해서 지금 힘들고 어려워 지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내가 잃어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 정말로 그 영혼들을 감싸고 안고 나가는 심령들을 우리가 그렇게 가져야 돼요.
그 사람이 잘못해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잃어버리게 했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우리의 마음을 가지란 게 이 6절의 말씀이거든요. 그 하찮은 거지만 하나님은 그게 있어야 전체가 기쁜 거예요. 함께 기쁜 거예요. 정말 우리의 살아가면서 어떤 상황과 어떤 입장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연약하고 힘들고 어렵고 아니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귀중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 영혼이 하나도 필요 없, 아니요, 예수님 짤이거든요. 누구 짤이요? 예수님 짤이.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쏟고 살 찢어 죽으셨거든. 할렐루야! 그 분을 영접하는 자마다 영생을 얻거든요. 할렐루야. 요한복음 3장 14절에 뭐예요? 모세가 놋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15절에 보면 정말로 이 들린 자, 영접하는 자는 영생을 얻는데 3장 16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런 자를 사랑하는 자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우리 아니 밖에 있는 사람이 왜 예수님 자리가 아닌 사람이 있어요? 다 예수님 자리예요. 예수님이 그 분을 위해서 살찌고 피 쏟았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말씀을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정말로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뮤지컬을 보고 온 주일을 지나고 내일부터 아니 1년 아니 일평생 정말 이런 마음을 잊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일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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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어넣으면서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마음으로 살자. 이 마음으로 살아라. 이 마음으로 하자. 그러면 내가 너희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게. 할렐루야. 내가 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정말 즐거워서 했는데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쁩니까? 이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